안녕하세요. 김해유럽 보청기입니다. 보청기는 개인용 의료기기 중에서도 상당히 고가의 제품입니다. 품질과 성능이 검증된 제품을 구매하려면 한쪽만 맞추더라도 약 100만 원 이상이 필요하죠. 상당한 목돈을 한 번에 지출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보청기를 구입할 때 카드 할부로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카드 할부도 사실 쉽게 결정할 수 있는 것도 아니죠. 왜냐하면 카드 할부는 수수료가 상당히 비싼 구매 방법 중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할부 수수료 그리고 할부 이자, 이 두 말 중에 어떤 것이 조금 더 부담이 적게 느껴지십니까? 아마 할부 수수료라는 말이 조금 더 부담이 적게 느껴지실지 모릅니다. 왠지 비싸지 않을 거라는 느낌이 드는 것이죠. 하지만 카드 할부의 경우 카드 수수료가 사실상 할부 이자와 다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수수료율은 꽤나 높은 편입니다. 카드사마다 그리고 개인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대략 6개월 할부 수수료는 10%가 훌쩍 넘습니다. 12개월 할부는 15%가 넘어가죠. 할부 기간이 길어질수록 수수료 비율도 높아지게 됩니다. 구체적으로 얼마나 차이가 나게 됩니까? 예를 들어 100만 원을 6개월 할부로 끊게 되면 총 이자는 얼마 정도 나오게 될까요? 예스폼 사이트에 여러 분야에 관한 자동 계산 서비스가 있는데 이걸 이용해 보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직접 들어가서 같이 계산해 볼까요?
네, 여기 보시면 여러 가지 자동 계산 서식이 있습니다. 퇴직금 계산, 4대 보험, 근로소득세, 여러 가지 있는데 이 중에서 카드 할부 이자를 클릭하면 됩니다. 더 자세히 입력할 수도 있는데 여기 보면 핵심적인 세 가지, 이용금액, 수수료율, 그리고 할부 개월수, 이 세 가지만 입력해도 거의 정확하게 산출이 됩니다. 그리고 보청기 가격은 아주 저렴하게 파는 것도 있겠지만 저는 성능과 품질이 검증된 세계 메이저 제품을 취급하기 때문에 한쪽만 맞추더라도 100만 원 정도 선에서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이용금액을 100만 원으로 잡아볼까요? 그리고 할부 개월 수를 먼저 6개월로 해봅시다. 그리고 할부 수수료는 카드사마다 다르고 개인의 신용도에 따라 다릅니다. 그런데 보통의 신용도 정도라면 카드 할부 6개월이면 일반적으로 수수료율이 한 10%가 넘어갑니다. 15%가 넘어가는 경우도 많죠. 그러면 낮게 잡아서 10%로 해서 계산을 해보시죠.
네, 이렇게 해보면 청구 예정 금액이 102만 9,163원, 이자가 29,163원이 붙게 되네요. 생각보다 수수료가 큰 금액은 아니라고 느껴지시나요? 네, 수수료가 적지는 않지만 이 정도면 수수료를 감안하고서라도 필요할 때 구매할 수 있겠죠. 그런데 할부가 더 길어지면 수수료가 확 뛰어오릅니다. 이제 100만 원을 12개월 할부로 하게 되면 얼마의 수수료가 발생할지 볼까요? 할부 개월 수를 12개월로 바꿔줍니다. 12개월 할부면 보통 수수료율이 15%가 넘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15%라고 계산해 볼까요? 이렇게 입력하고 계산 버튼을 클릭하면 이자만 81,243원이 됩니다. 6개월 할부일 때 이자가 29,163원이었던 것과 비교하면 2배 이상 되는 이자가 붙게 되는 것입니다. 6개월 할부와 12개월 할부는 상당한 차이가 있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보청기 구매를 조금 현실적으로 생각해보면 일반적으로 양쪽을 맞출 때 효과가 더 좋습니다. 한쪽만 맞추는 것이 더 좋은 경우도 물론 있습니다. 다만 양이 착용이 만족도가 더 높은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조금 상위 모델로 양이 맞춤을 하게 되면 200만 원이 훌쩍 넘어가게 됩니다. 꽤 목돈이기 때문에 조금 긴 할부를 생각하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 200만 원을 18개월 할부로 구매하면 얼마의 이자가 붙게 될까요? 카드 할부 18개월이면 일반적으로 수수료율이 17% 이상입니다. 그러면 이용 금액을 200만 원으로 바꾸고 할부 개월 수를 18개월로 바꾸고 수수료율을 17%로 잡고 계산을 해보면요. 네, 수수료만 26만 9,159원입니다. 카드 할부 이자로만 27만 원 가까이 내는 것입니다. 네, 이 계산을 보게 되면 쉽게 카드 할부를 사용할 수 없게 되죠. 특히 12개월 이상의 장기 할부는 수수료가 정말 무서울 정도입니다.
그런데 삼성카드에는 한 가지 괜찮은 정책이 있습니다. 바로 카드 할부 수수료를 고객이 아니라 업체 측에서 부담하는 것입니다. 대신 업체가 부담해야 하는 고객의 할부 수수료율을 조금 낮추어 주는 것이죠. 그러면 업체에서 고객의 카드 할부 이자를 대신 물게 됩니다. 하지만 그만큼 높은 이자가 아니라 일정 부분 낮추어진 비율의 이자를 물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서로에게 윈윈이 될 수 있습니다.
무이자 할부 서비스로 고객이 늘면 업체 측에서도 할만한 정책이 될 수 있겠죠. 카드사도 좋습니다. 왜냐하면 고객이 삼성카드를 더 많이 사용하게 되기 때문이죠. 고객 입장에서는 일시불로 사기 부담스러운 보청기와 같은 비교적 고가의 제품을 완전 무이자 할부로 살 수 있는 혜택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운영하는 센터도 삼성카드와 무이자 할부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제 삼성카드가 있는 분이시라면 무이자 할부로 조금 더 쉽게 보청기를 구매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한 이유는 많은 분들이 보청기를 착용해야 할 적절한 시기를 놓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가격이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겠죠. 무이자 할부를 적용하면 일시불로 구매하기 쉽지 않은 보청기를 조금이나마 더 일찍, 더 적은 부담으로 착용할 수 있게 됩니다. 네, 제가 운영하는 김해 유럽 보청기 센터에 오시면 보청기를 한쪽만 구매하시더라도 삼성카드 12개월 무이자 할부가 가능합니다. 다만 18개월 무이자 할부 혜택은 상위 모델의 양이 맞춤일 경우 적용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18개월 할부는 비록 가맹점에게 수수료율의 혜택이 있다 해도 기본 수수료율이 아주 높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부담해야 하는 수수료도 만만치 않게 많이 책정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18개월 무이자 할부 혜택은 구매 조건이 있습니다. 다른 카드 업체와도 무이자 할부 혜택 계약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결정되는 대로 공지해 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운영하는 보청기 센터는 가격 정찰제입니다. 가격에 있어 투명합니다. 할부 이자를 제가 부담한다고 해서 그것을 제품의 가격에 포함시키지 않습니다. 서비스 역시 어느 보청기 센터와 비교해도 부족하지 않다 자신합니다. 김해 유럽 보청기 센터에 내방하시면 최신형 보청기를 청음하고 청력 검사도 해보실 수 있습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오시면 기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